이렇게 진행됩니다. 스타워즈 포인트 이데일리온, 예, 저는 이데일리온의 성명석 소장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매 강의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죠. 그죠? 정규장은요. 여기 보시면 9시부터 3시 20분이 되겠고요. 자, 코스피 200 종목과 코스닥 및 유가 일반 종목, 코스피 200을 뺀 나머지 종목 6%라고 여기다 제가 기입을 했는데, 요거는요, 뭘 뜻하냐면요, 동적 변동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VI 발동이라고 하는 10%가 아니라 2014년 9월 1일 날 시행이 됐던 코스피 200은 3%, 그리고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200을 제한 일반 코스피 종목 6%가 오르게 되면은 2분간 거래정지 단일가 매매 진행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2015년 6월 15일 날은 상한가 하한가 제한폭이 30%로 15에서 올렸다, 그 말씀 드렸죠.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VI 발동이라고 하는 정적 변동성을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200을 뺀 나머지 코스피 730개 종목과 그다음에 코스닥 거의 한 1,500개 합쳐서 합의 2,200 한 30여 개 종목을 가지고 우리는 매매를 하는데, 이 종목 중에서 내가 늘 얘기했지만 재무제표가 좋지 않은 종목은 일단 덮어놓으시고 이 중에서 알토란 아주 제대로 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물론 바뀌겠죠. 장부라고 하는 것은, 재무제표는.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3%의 오버슈팅과 6%의 오버슈팅이라고 하는 3714에 대한 그런 강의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2009년이었습니다. 12월 정확하게 23일 저는 이 자리 여러분들과 이 증권 방송계에 나타나면서 횟수로 14년 차인데요. 처음에 저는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3714 2856의 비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요, 어떤 거였는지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은요, 오늘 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스타워즈 포인트란 종목. 예, 그래요. 저쪽에 지금요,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으로요. 예. 자, 왼쪽 좌측 상단에 보면요, 한국경제TV라고 나옵니다. 한국경제TV. 자, 제가 어느 시점에는 종목을 좀 삭제를 할 겁니다. 예, 삭제를 하겠습니다만, 일단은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이 방송 시청하시면서요, 메모를 좀 하십시오. 제가 이제 종목들을요, 하나하나 이제 왼쪽 상단에 띄워놓을 텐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체크하셔서 재무제표 보시고요. 그리고 대주주 지분 보시고, 예, 그다음에 안정성 지표 보시고, 예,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그리고 뭐 본다고 그랬어요? 부채 비율, 유보율, 그리고 BPS, PBR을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어디까지 목표가를 선정해야 될지 본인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건요, 성향이, 예, 없다라고 그랬죠. 예, 네 성향이 어떻게 되냐? 나는 단기 투자자다, 나는 중기다, 나는 장기다가 아니고, 나는 처음에, 그죠? 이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오늘 가면 나는 오늘 매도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예, 한 일주일 있다 가면 스윙이고요. 두 달 있다 그 종목, 두 달 있다가 종목이 가면요, 그냥 중기 투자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1년 후에 갔다 그러면 장기 투자자죠. 그죠? 지금처럼 여러분들 작년 7월 달을 고점으로 쭉 떨어져서 지금 9월 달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자, 보실게요. 자, 한국경제TV 밑에 하단에 보면요, 9월 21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단에 성소장의 스타워즈 포인트 자막은 내려가면서요, 밑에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날짜 확인할게요. 9월 21일이 되겠고요. 예, 9월 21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이 되겠습니다. 오늘 한국경제TV란 종목이 아침에 어떻게 나왔냐면요. 제가 여기, 예, 지금 점을 찍어 놨습니다. 예, 체크를 했고요. 이 부분도 체크를 했습니다. 즉, 이쪽 부분하고요, 이쪽 부분을 체크를 했는데 이 부분이 뭐냐면요, 이 녹색 화면, 즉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손바닥으로 가린 여기까지 캔들이 올라올 때 밑에 녹색 이 화살표가 없다가 발생하면서 매수 신호 발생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됩니다. 매수 신호 발생. 즉 이 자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동적 변동성이라고 하는 3%의 overshooting 3.5를 날린 거고요. 이 자리는요, 이 자리는 6% 코스닥 및 코스피 200을 제외한 코스피 유가증권, 코스피 200을 제외한 일반 유가증권의 6%의 overshooting은 7%가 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 자리를 표시한 겁니다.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시작은요, 한국경제TV가 오늘도 그랬고요, 어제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뭘 그랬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 종목을 움직이는 거는 여러분들 주식시장은요, 어떤 이제 그 불특정 다수들이 모여서, 예, 개인이 됐던 외인이 됐던 기관이 됐던 불특정 다수가 모여서 서로 매수 매도를 하는 시장이거든요. 예, 서로 사고 팔고 제로섬 게임이죠. 제로섬. 그런데 좀 특이한 게 있죠. 그죠? 개인 투자자는 계속 매매를 하는데 돈을 잃고요. 불특정 다수가 하는데 어떻게 외인과 기관은 잃지 않고 계속 따는지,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건요. 그래서 나는 왜 개인이다 얘기했고요. 거기서 이제 벗어나서요. 일단은 타이틀을 바꿨다고 그랬습니다. 뭐라고 바꿨어요? 그래요. 나는 외계인이 아니고 뭐다? 스타워즈 포인트로 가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요. 예, 눈여겨보시고 이후에 이 지금 캔들에요. 야, 색상, 즉 영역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상을요, 빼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훤히 보이시죠? 이 노란색 선이 이쪽에서 진행하다가요, 바로 꺾어 들어가는 이 부분, 요게 바로 overshooting이죠. 즉 동적 변동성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녹색 화살표가 없다가 휙 나오면서 매수 신호 발생하면 매수를 하기 전에 이 한국경제TV의 재무제표를 보는 겁니다. 대주주 지분 보시고요. 안정성 지표, 즉 뭐 본다고 그랬어요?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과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을 정확하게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부채 비율 150% 이하의 유보율 1000% BPS 계산하고요. 그리고 주봉 보는 방법 아시죠? 주봉에 예, 직전 2022년을 기준으로 이 친구부터 계산해서 2022년, 2021년, 2020년 3년치에 일단은 고점 부분의 종가를 계산해서 그를 시가로, 우리는 시가로 계산했을 때에 우리는 목표가는 반드시 그 자리가 목표가다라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거의 14년 동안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1000만 명이나 되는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와 그리고 최근에 주식시장에 들어왔던 우리 주린이 여러분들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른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이 이렇게 발생을 하면 어떻게 하느냐? 매수를 하는 거죠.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아셨죠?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화면을 하나하나 이제 옮겨봐요. 자, 매수를 했더니요. 예, 매수를 했더니 올라가다가 떨어져서 흔들어대고요. 또 시작했다가, 그죠? 예, 시작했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출렁출렁 거리죠. 한국경제TV. 그래요. 어쨌든요, 어느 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여러분들 한국경제TV 일봉을 보시면요, 조용하다가 갑자기 최근 어제 오늘 사이에 갑자기 되게 흔들어대면서 주가가요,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그 위치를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흔들어대면요. 즉, 이 선, 즉, 예, overshooting, 3% 동적 변동성 overshooting한 그 자리에서 발생을 해서 가는 듯 하더니 여기서 되게 흔들어댑니다. 그러면 뭐라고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다 쓸게요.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죠. 예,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친구가 올라갈 거냐 말 거냐는요, 뭐 자기들이 알아서 하겠죠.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요, 세력이라고 그럽니다. 세력.
예, 세력이라고 그래요. 예. 자, 시가는 개인이 만들고 종가는 세력이 만든다. 그런 회계망측한 이야기는 하지 마시고요. 시가도 그들이 만들고 종가도 그들이 만들고요. 우리는 어디에 당하는 거예요? 바로 꼬리에 당하는 거예요. 윗꼬리, 아랫꼬리, 윗꼬리, 아랫꼬리 이렇게 당하는 거죠. 자, 이걸 뭐라고 그래요? 예, 음봉을요. 우리는 시고저종이라고 그럽니다. 자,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잘 들으세요. 주식은 첫 번째 시고저종입니다. 두 번째 저점 매수 고점 매도입니다. 그런 3714가 되겠고요. 자, 세 번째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메시지, 그들이 누군지 알 수 없다라는 거죠. 그걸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귀신이라고 그래요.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이 주가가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예, 아무도 모른다. 누구만 안다? 귀신이라고 그래요. 귀신. 그래서 주식을 진짜 제일 잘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하는 분들은 누구냐면요. 바로 해병대입니다. 해병대 출신 분들이 주식은 진짜 잘하는 거죠. 왜 그런지 아세요? 이분들은요. 군대 생활에서 뭐 했어요? 귀신만 잡았어요. 귀신 잡는 해병대. 자, 타이틀을 한번 바꿔볼까요? 귀신 잡는 해병대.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나오느냐. 그렇죠? 양봉 하나 찍고요. 이내. 이건 뭐죠? 여러분들, 이 자리는, 이 자리가 뭘까요? 바로 여러분들 아시는, 예, VI 발동이라고 하는 10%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0%로부터 여기가 10%에 도달을 한 겁니다. 오케이. 그런데 얘와 얘는 무슨 차이냐면요. overshooting을 한 겁니다. 3.5%, 얘도 overshooting, 얘도 overshooting. 자, 요렇게 해서 발생해서요. 요렇게 발생했단 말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이게 날짜가 오늘이라니까. 오늘이 예, 9월 21일 예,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매도를 해도 되죠. 물론 여기에 매수 사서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밑으로 막 이렇게 빠져되면요. 여기서 뭐 하라고 그랬어요? 추, 점 찍고 매, 예, 추가 매수한다라고 그랬죠. 그러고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까지 오면요. 이것도 여러분들 괜찮아요. 그리고 즉 이게 1, 그리고 이게 2입니다. 그래서 3.5를요, 두 번 overshooting 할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할 수 있겠죠. 딱 어떤 별들이, 어떤 신호가 스타워즈 포인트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안에서 편하게 매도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한국경제TV를 재무제표를 보시고 BPS를 보시고 주봉을 보시면 저 친구의 목표가는 정해져 있더라는 겁니다. 그 선까지 우리는 이렇게 이 친구들이 분봉에서 이와 같은 행위를 할 때 우리는 똑같이 따라갔다가 똑같이 나오는 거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후에 어떻게 됐느냐? 자, 일단은 그죠? 예, 정적 변동성, 즉 VI 발동 이후에 2분간 거래 정지 단일가 매매에서 갑자기 붕 떠버리죠.
붕 떴어요. 어쩌면 좋아, 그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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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다시 분봉 캔들 하나 나오면서 다이아몬드 뜹니다. 자, 다이아몬드가 뜨면서 바로 이 표시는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렸죠. 바로 스타워즈 포인트. 이건 뭐예요? UFO입니다. UFO. UFO 뜨면요. 이때는 뭐 하는 겁니까? 예, 매도하는 거죠. 자, 이걸 다른 말로요. 우리는 예, 수익 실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수익 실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물론 더 갈 수도 있고요. 안 갈 수도 있죠. 자, 여기서부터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더 가든지 아니면 두 번째 안 가고 밑으로 떨어지든지. 자, 1번과 2번 뭘 원합니까? 여러분들은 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빠지면 기분이 좋아. 근데 내가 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더 가. 그러면 아, 이거 파는 게 아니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요. 여기까지만. 바로 이 점선은요. 바로 14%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가 3이고요. 이게 7이고요. 10 빼고 14, 3, 7, 1, 4 매매를 하는 겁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서 매도한 겁니다. 이게 언제냐면요. 밑에 보시면 9월 21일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요. 밑에 성소장의 스타워즈 포인트가 내려갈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를 선명하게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화면 때문에 좀 가려져 있는데 고맙습니다. 여기 9월 21일이라고 분명히 여기에 여러분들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주가가요. 좋든 나쁘든, 예. 주가가요. 예. 좋지 않더라도요. 가는 종목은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주가가요. 예. 되게 좋아요. 코스피 코스닥 막 한 1, 2%씩 올라간다 하더라도요. 또 안 가는 종목은 안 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원하는 건요. 그냥 이와 같은 매매를 하는 거다라는 거죠. 이 안에서 내가 1% 수익이 나든 2% 수익이 나든 3% 수익이 나든 여러분들 하여튼 여기서 조심스럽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실제적으로 퍼센트는요, 12%인데 그럼 여기서 사가지고 12%까지 갔으면 엄청나게 수익 났겠네 그런 생각도 가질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종목이 이렇게 움직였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경제TV의 차트를 만드는 세력과 우리는 똑같이 동행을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예, 제가 드리는 바입니다. 자, 이데일리 TV도요, 곧 이어서 뭐 상장을 하겠죠. 저도 이데일리 TV 예, 가지고 차트를 가지고 예, 방송을 하는 날을 저 머지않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thank you. 자, 그러고 나서 바로 이 부분에 동시에 나타난 게 뭐냐면요. 바로 고동색 화살표로 가는 OR밴드의 약자는 오렌지입니다. 이건 뭐라고 그랬어요? 예, OR밴드라고 그랬습니다. OR밴드. 예, OR밴드에 이게 이제 과열 구간이다라고 했죠. 그래서 고동색 화살표가 나오면 하늘이 무너져도 여기서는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셨죠? 같이 겹치는 겁니다. 어떻게 겹치느냐? 이렇게 됐던 친구가 이렇게 겹쳤더라는 거. 이 친구가 이 친구 겹쳤더라는 거. 그러면 여기서 반드시 반드시 매도를 하셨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오늘은요, 9월 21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방송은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방송은, 매주 수요일 저녁 밤 11시에 진행되는, 이데일리 TV 대가들의 투자기법 성소장입니다. 스타워즈 포인트 다음 종목 갑니다. 자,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요. 여기, 자, 9월 20일. 자, 이거 하나 갑시다. 샵 3772. 여러분들 하단에 보시는 유료 100원입니다. 예, 그래서 노란 톡이나 아니면 이제 QR코드를 찍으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캔 후에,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등록을 해 놓으시면 제가 이제 가끔요, 그죠? 예, 저번 주에도 이제 방송을 드렸습니다만, 그죠? 예, CPI 때문에 주가가 막 엄청 빠지고 할 때 정말 패닉 상태에서 무료 공개 방송을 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무료 공개 방송할 어떤 기회가 주어지면은 저게 이제 등록을 해놓으면 아마 이제 성소장에 나타났다 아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마 문자가 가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해놓으시면요, 뭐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준과 원칙이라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주식은 누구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네가 하는 거라고요. 본인이. 아셨죠? 자, 다시 한번 자, 저 채널 내리고요. 자, 밑에 하단에 보면요. 9월 20일이라고 돼 있죠. 9월 20일은요. 어제가 되겠습니다. 9월 20일 어제. 자, 9월 20일. 자, 화면 크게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이것도 갑니다. 밑에 하단에 9월 20일은요. 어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웃긴 게 있어요. 이것도 한국경제TV예요. 자, 한국경제TV인데, 자, 한국경제TV인데 이것도 똑같죠, 그죠? 이 자리, 자, 이 자리 보이시죠? 이 자리 보이시죠? 이 자리 보이시죠? 이 자리 보이시죠? 이 자리. 자, 닥터피쉬. 자, 이게 없다가요. 여기까지 오면 싹 사라지면서, 자, 여기까지 오면요. 이게 없다가 갑자기 녹색 화살표가 나오면서요. 매수 신호 발생이라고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모습을 잘 보시고요. 이 모습을 잘 보시고, 자, 이거는요. 오늘 어제 9월 20일입니다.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앞서 오늘 한국경제TV를 아침에 같이 따라가서 12%라고 하는 주가가 갑자기 급등하는 그 지점에서 잠깐 뭐 3%가 됐던 0.5%가 됐던 내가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자, 다시 한번 거꾸로 돌려볼게요. 자, 거꾸로 돌려볼게요. 잘 보세요. 자, 이 부분 잘 기억하세요. 이거는 오늘입니다. 이거는 오늘 한국경제TV가 오늘 화면입니다. 오늘 보셨죠? 이렇게 신호 나오고 음봉 두 개 기억하세요. 음봉 두 개 이후에 주가 급등, 음봉 두 개. 그러니까 얘네들이 습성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습성 분석. 예, 습성 분석이라고 그래요. 습성 분석. 예, 습성 분석을 문학적으로 얘기하면 이 회사의 주가를 움직이는 이 세력들의 성질머리 이런 거예요. 습성 분석을 해석하면 문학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움직이냐? 똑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거의 다. 자, 보면 이거는요, 오늘이고요. 어제는 어땠는지 이제 갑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죠? 그죠? 여기까지. 이건 어제예요, 어제. 한국경제TV 관계된 어떤 세력 여러분들, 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가요? 당신네들. 자, 보세요. 없다가 이 점, 이 자리가 발생하면 매수 신호 발생하면서 바로 우리는 이 위치에서 매수를 한다고 했습니다. 오케이. 그러고 나서 똑같아요. 시작에서 올라가는 척 하다가 쭉 빠져서, 그죠? 이런 식으로 흔들어 댑니다. 다시 한번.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이 색으로 갈까요? 자, 고맙습니다. 이제 시작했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빠졌다가 이렇게 끝난 거고요. 얘도 시작해서 살짝 올리는 척 하다가 바로 이렇게 끝난 겁니다. 그죠? 요거가 시가고 종가고 시가고 종가니까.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제가 빨간색으로 그리면 얘는, 요렇게 이제 신호 나오고서 어떻게 했냐면요. 막 흔들어 댄 거예요. 예, 주식은요. 예? 예. 주식은 1, 시고저종이라는 거예요. 시고저종. 즉 무슨 얘기냐면 시작에서 올라가, 자, 시고, 시작에서, 자, 여기 시작에서 쭉 내리죠. 그죠? 시고, 얘는 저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종가입니다. 자, 읽어볼까요? 시고저종. 주식은 뭐다? 시고저종이에요. 물론 시작에서 바로 올라가면 기분 좋겠죠. 그런데 내가 매수를 했는데 이렇게 흔들어대고 밑으로 빠지면요. 추가 매수라는 건요. 비중이 점점점 더 늘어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매매는요, 반드시 분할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매도는요, 그냥 분할 매수했던 그 종목을 한꺼번에 던지는 거죠. 예, 그거를 문학적으로 패대기 이런 용어는 쓰면 안 되고요. 자, 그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느냐 보시죠. 똑같습니다. 이거 VI 발동이 됩니다. 예, VI 발동이 되면서 10%가 올라가죠. 자, 이쯤에 이 종목을, 자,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이만큼 빠졌으면 추가 매수를 했겠죠. 추가로 매수를 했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오고 거래량 크고요. 여기까지 올라왔으면 이거 정말 깊은 거거든요. 좋은 거거든요. 그죠? 아, 여기까지 좋죠. 그죠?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어떤 그림이 나오냐? 똑같아요. 이와 같이, 예, 별 뜨고요. 이렇게 고동색, 예, 바로 화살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퍼센트로 따지면요, 놀랍게도 15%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줄여놨더니 이런 그림이 나오죠. 그죠? 예, 그래요. 자, 여기 이 범주 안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매수하고 알아서 매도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한국경제TV라고 하는 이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5년 전, 6년 전과 지금 현재와 좀 현격하게 좀 차이는 많이 납니다만, 하여튼 이 종목은요, 이랬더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주가 되게 안 좋아요. 그런데 움직이는 종목이 두 개가 있죠. 바로 제주은행과 바로 푸른저축은행이죠. 그죠? 그와 같은 겁니다. 정말 장이 악장이고요. 다 빠져서, 그죠? 전체적인 2000개 종목에서 1800, 1900개가 빠지는데 유독히 그냥, 그죠? 하나씩 툭툭, 예, 두더지처럼 튀어 올라오는 종목이 있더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종목이 많더라도 동전주라든가 재무제표가 좋지 않은 종목은 절대 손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 보시는 한국경제TV를 보고 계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우주선 떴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 종목은 어제 한국경제TV였습니다.